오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풀어지는 하나님의 풍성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월 십일 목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십시오. 이사야 일 장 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순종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샤마이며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이 단어가 천백오십구 번 등장합니다. 주목할 점은 이 단어가 문맥상 순종으로 번역된 경우는 단 여덟 번뿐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단어는 듣다로 칠백팔십오 번, 경청하다로 백육십구 번 번역되었습니다. 제가 이 사실을 강조하는 이유는 번역자들이 순종이 가장 좋은 번역이라고 생각한 경우에도 완전히 정확하지는 않지만 좋은 의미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이라는 구절은 본질적으로 너희가 정말로 내 말을 들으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순종이라는 단어를 선택한 것입니다. 이는 아이에게 내 말 들었니? 라고 물어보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는 지시를 따르지 않았을 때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을 듣는다면 이라고 말할 때 이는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을 주의 깊게 듣는다면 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으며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을 순종한다면 이라는 뜻입니다. 리빙 바이블 번역본은 이 구절을 아주 인상적으로 표현합니다. 내가 너를 돕도록 허락하고 너희가 순종하기만 한다면 내가 너를 부유하게 만들겠다. 정말 대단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정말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그분이 빈민가, 가난한 동네, 문명화된 사회의 뒷골목에서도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그분이 당신과 같은 가정에서 자란 사람에게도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당연히 그렇습니다. 주님은 만일 너희가 나로 하여금 너를 돕게 한다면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나는 너를 돕고 싶다. 내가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허락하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주님은 당신이 그분의 음성을 듣는다면 그분이 당신을 부유하게 하실 것이라고 강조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이 부유해지는 것을 반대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부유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는 초월적인 풍성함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어서 다른 사람들도 부자가 되도록 도울 수 있는 상태입니다. 당신이 부자이지만 다른 사람들이 부자가 되도록 도울 수 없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부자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께서 만드신 원리를 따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이 당신의 삶에 나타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제 말씀의 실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뜻과 의지와 열정이 녹아져 있고, 하나님의 믿음이 녹아져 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녹아져 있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알아야 할 부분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하나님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풍성함과 하나님의 넘치는 공급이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따라 생각하며 말씀을 따라 말하며 말씀대로 믿음으로 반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함과 넘치는 공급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잠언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의 말에 주의하며 귀를 기울이고 눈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것으로 얻게 되고, 그리고 얻은 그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이 되며 온 몸에 건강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며 유일한 해답이 되며 나의 영의 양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많은 부분을 나의 느낌과 경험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즐겨 듣고 있는 정보와 지식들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며 해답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십시오. 우리가 회개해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 바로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의 고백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주는 그 그림에서 내 눈을 떠나지 않게 하고 나의 마음속에 깊이 지킨다면 우리는 말씀을 살아내고 보여주는 위치에 서게 되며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위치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의 삶의 풍성함과 구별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 차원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삼 차원적인 모든 것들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내 느낌과 경험과 세상의 정보와 지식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우선적으로 귀를 기울이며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반응하기를 선택할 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넘치는 공급이 풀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나누게 될 것입니다. 풍성하고 충만하고 넘치는 하나님의 공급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축복이 내 삶에 나타납니다. 나는 풍성한 가운데 행하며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영광스러운 왕국의 번영을 경험하도록 도와줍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는 자이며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전달하고 나누어 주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축복이 내 삶에 나타납니다. 나는 풍성함 가운데 행하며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영광스러운 왕국의 번영을 경험하도록 도와줍니다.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는 자이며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전달하고 나누어 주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